고맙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한 자리에 오늘도 살아서 숨쉬는 모습 허락해 주시어서 주님과의 아름다운 만남의 <clears throat> 귀한 공간에서 주님을 묵상하고 또 찬양할 수 있게 해주신 것을 감사하옵나이다. 우리의 모든 인생 전 영역을 통하여서 주님 앞에 무한한 영광과 감사를 드리는 아름다운 모습의 삶을 살아가는 복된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의 마라의 썬물들이 단물로 변화되는 복된 역사가 이어지게 해주시고 우리의 신앙을 방해하는 아말렉의 모든 군사들을 물리치는 복된 역사가 일어나게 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예배를 통하여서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인생의 승리자가 될 수 있는 복된 예배가 되게 해주시며 신앙의 승리가 이어지는 복된 예배가 되게 해주시며 믿음의 승리가 이어지는 복된 예배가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도 지친 우리의 마음들이 있다면 성령의 놀라운 위로와 평강함이 넘치게 해주시어서 이 예배 시간에 어떠한 생각으로 왔든지 어떠한 마음으로 왔든지 주님 주시는 기쁨과 신앙의 만족함이 넘쳐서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의 이름을 높이는 귀한 자들이 다 되어지게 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사랑 많으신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십자가의 삶으로 인도하기 위하여서, 성리의 삶으로 인도하기 위하여서 우리를 강권하시고 우리를 채찍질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주님이신 것을 믿사옵나이다. 십자가의 삶이 진정 어떠한 것인가를 다시 한번 이 시간 우리의 심령, 우리의 마음을 뒤돌아보며 하나님 이 길을 걷기를 주저하지 아니하는 강한 믿음의 역사, 믿음의 행동, 믿음의 실천이 우리의 전 생애를 통하여서 일어날 수 있도록 주께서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이제 5월부터 6월까지 전도하는 달로 정하여서 오이코스 총동원 전도주일을 전도의 날을 정하여서 기도하며 실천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귀한 영혼을 살리는 일에 우리의 마음이 어떻게 동참할 것인가를 고민하게 해주시고 어떠한 모습과 어떠한 행위로 사랑하는 이웃들에게 다가갈 것인가를 고민하여서 주님 이 땅에서 우리에게 맡겨준 사명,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되라고 하신 주님의 분부의 말씀을 기억하는 복된 우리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살아도 주님을 위해서 살고 죽어도 주님을 위해서 죽는 존재임을 다시 한번 떠올리며 나의 만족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삶의 기간 동안 무엇을 어떻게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야 할 것인가를 날마다 시간마다 분초마다 직장에서 학교에서 가정에서 고민하는 모습으로 살며 주의 뜻을 이 땅에 실현하기 위하여서 내가 어떠한 행동, 어떠한 모습을 취하고 있는가를 다시 한번 떠올려 보며 주님 주신 이 생명 다하는 날까지 진정 주님을 위해서 죽는 날마다 죽어가는 하늘의 밀알되는 복된 성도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부족한 모든 부분들을 성령이 연약한 우리의 모든 부분들을 채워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감당할 수 있게 해주시고 인내할 수 있게 해주시고 실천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교회가 주의 뜻을 실현하기 위해서 부단히 목사님을 중심으로 노력하며 애쓰는 가운데 있습니다. 사탄 마귀가 틈타지 못하게 주께서 역사해 주시고 오직 성령 충만, 오직 능력 충만, 오직 생명 충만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해 주셔서 보이는 것이 소망이 아니요 보이지 아니하는 영원한 소망을 쫓아가는 아름답고 복된 교회가 이 포동지역에 우뚝 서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소망으로 구원을 얻어사오니 이 소망 붙들고 걸어가는 우리의 인생길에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가시밭길이 있을지라도 내 이웃에게, 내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에게, 영혼이 굶주려 있는 자들에게, 삶에 지쳐 고민하는 자들에게 어떠한 모습으로 다가갈 것인가를 다시 한번 기억하고 생각하며 영원한 주님의 나라에 가는 그날까지 열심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오늘도 주위의 이웃에 내가 아는 모든 곳에 열심히 사과나무를 심을 수 있는 복된 자들이 되게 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 부르시는 날에 미련 없이 손 털고 주님 면전에 아름다운 믿음의 자로 우뚝 서게 되는 복된 자들이 다 되게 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도 목사님께서 주의 말씀을 들고 섰습니다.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말씀이 되어서 모든 개개인에게 영혼의 커다란 양식이 되어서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자 하는데 큰 힘과 능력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해주시고, 오늘도 상심하여서 나온 사랑하는 우리 형제 자매들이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치료되고 회복되는 복된 역사가 있는 능력의 말씀이 선포되게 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성경을 보고 또 열심히 찬양을 하는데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의 삶이 얼마나 살아가고 있는가를, 우리의 삶이 얼마나 그 기도와 찬양과 말씀에 부합되게 살아가고 있는가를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조용히 묵상해 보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져 가며 하나님의 온전한 믿음의 백성으로 세워져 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께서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내가 할 수 있다고 하는 이 교만의 목을 다 꺾어버리게 해주시고 오직 주님만이 역사하시고 주님만이 할 수 있다는 하나님의 복된 섭리를 믿으며 승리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